안녕하세요. 소설가 이명랑입니다. 이 책 절대로 예쁠 리가 없잖아는 중학생활 날개달기 시리즈의 삼 권이에요. 우리 초등학교에 입학하기 전에 유치원 어린이들도 걱정이 굉장히 많은 것처럼 중학교 입학하기 전에 우리 예비 중학생들도 걱정이 참 많습니다. 학부모님도 그렇고요. 그리고 현재 중학생인 친구들도 우리 중학생활 어떻게 잘 해나갈 수 있을지 걱정이 많습니다. 그런데 이 중학생활에 대한 책들은 대부분이 국어, 영어, 수학 이런 교과 성적이라든지 선행학습 어떻게 해야 되나 이런 것들이 대부분이었어요. 중학교 생활 전반에 대한 이해를 돕는 책들이 없는데 그래서 제가 중학생활 날개달기 시리즈를 기획을 하게 됐습니다. 이 중학생활 날개달기 시리즈는요. 예비 중학생 그리고 학부모님들 또 우리 중학생들이 소설을 읽으면서 중학교 생활을 하면서 겪게 되는 문제들을 같이 풀어나가는 이야기예요. 일 권 차라리 결석을 할까에서는요. 매시간 과목별 선생님들까지 달라지는 낯선 환경에 어떻게 적응할 수 있는지를 그렸고요. 이 권 일단 시작해봐에서는 난 좋아하는 게 없어. 잘하는 것도 없어. 뭘 해야 될지도 모르겠어. 라고 고민하는 우리 중학생들의 꿈과 진로에 대한 이야기를 다뤘습니다. 그리고 이번 삼 권 절대로 예쁠 리가 없잖아에서는요. 우리 친구들의 외모에 대한 고민을 담았습니다. 제가 이 중학생활 날개달기 시리즈를 기획하면서 정말 많은 중학생들을 만났습니다. 근데 우리 친구들이 중학생이 되면 외모에 부쩍 관심이 많아졌어요. 별로 관심이 없던 친구들도 얼굴 생김새뿐만 아니라 옷이나 신발의 브랜드에까지 신경을 쓰게 되더라고요. 근데 제가 만난 친구들 중, 중에는 정말 너무 이쁘다. 정말 깜짝 놀랄 만큼 예쁜 친구들, 그리고 어, 정말 멋있다. 이런 멋진 친구들조차도 난 왜 이렇게 못생겼지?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게다가 제가 아니야, 너 정말 예뻐. 너 정말 멋져. 라고 얘기하면 아이, 말도 안 돼요. 절대로 예쁠 리가 없잖아요. 이러면서 속상해 하더라고요. 제가 만난 이제 남자친구 경우에는 중학교 올라갔는데 초등학교 때 굉장히 좋아했던 여자친구가 있었대요. 근데 계속 중학교 올라가서도 짝사랑을 했는데 화장실 다녀오다가 복도에서 자기가 좋아하는 여자친구가 다른 친구들한테 얘기하는 걸 들었대요. 뭐라 그랬냐면 땡땡 같은 사람 누가 사귀냐? 그랬다는 거예요. 근데 그 말을 이 남자친구가 들어버린 거죠. 그래서 이 남자친구는 그때부터 계속 다이어트 중이래요. 그리고 또 다른 남자친구 같은 경우는 저를 딱 보자마자 작가님, 작가님 보시기에도 제 머리가 그렇게 큰가요? 라고 자꾸 머리에 신경을 썼어요. 그래서 이 친구가 자기 속상한 얘기를 들려주는데 얼굴이 이제 너무 컸대요, 머리가. 그래서 별명이 얼짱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물었죠. 얼굴이 짱 잘생겨서 얼짱이니? 그랬더니 그게 아니라 얼굴이 짱 크다. 그래서 얼짱이라는 거예요. 근데 중학생이 됐는데 같은 반에 또 하필이면 머리가 큰 여학생이 있었대요. 그랬더니 반 아이들이 둘이 같이 머리가 크다 그래서 얼짱 커플이라고 하면서 놀려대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근데 이 남자친구는 좋아하는 여자애도 따로 있는데 원하지도 않는 여자애랑 단지 머리가 크다는 이유만으로 커플로 엮이게 되면서 너무 속상해했습니다. 정말 우리 중학생 친구들 제가 이제 만나보니까 이 외모에 대한 고민도 굉장했어요. 근데 어떤 친구는 아까 제가 들려준 이야기처럼 놀림받기 싫어서, 또 어떤 친구는 다른 친구들이나 뭐 다른 사람들한테 인정받고 싶어서, 또 누구는 사랑받고 싶어서, 또 어떤 사람은 내가 자존감이 너무 낮은데 이 외모로라도, 외모라도 꾸며서 이 자존감을 좀 높여보려고, 하여튼 다들 저마다의 이유로 이렇게 외모에 신경을 쓰고 있었습니다. 어, 저는 이렇게 외모 때문에 고민하고 또 외모 때문에 상처받는 친구들의 이야기를 같이 한번 나눠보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같이 해결의 실마리를 찾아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외모 지상주의를 소재로 다뤄봤습니다. 봉화는 툭 튀어나온 광대뼈가 컴플렉스입니다. 현정이는 토끼 이빨이 컴플렉스고요. 여름방학이 끝나고 이 학기 시작되자마자 축제가 열리는데요. 일 학년 일 반은 연극을 하게 돼요. 그러면서 오디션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디션을 통해서 여주인공을 뽑게 되면서 반 남자아이들이 일 학년 일 반 최고 미녀는 누구지? 비밀 투표를 하게 됩니다. 비밀 투표를 하게 되면서 봉화나 현정이가 반에서 가장 예쁘다고 손꼽히는 미애를 자꾸 의식하게 돼요. 그리고 스스로를 미애랑 비교를 하면서 점점 점점 위축이 되어갑니다. 그런데 반에서 제일 예쁜 이 미애는 지금 상태로도 충분히 예쁘기 때문에 타인을 의식하지 않아도 되는데 더 돋보이려고 이중적인 행동까지 하게 됩니다. 그런데 도대체 이 외모에 대한 컴플렉스는 왜 생기는 걸까요? 아마도 끊임없이 타인과 나를 비교하기 때문에 생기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아름다움은 대체 뭘까 생각해 본 적 있으세요?
아름다움의 정의는 시대마다 그리고 사람마다 다를 수 있는 거예요. 어, 여러분들 혹시 아테네라는 나라의 이름 들어보셨죠? 네, 예전에는 아테네의 국경을 넘어서 아테네에 들어가려고 하면은 프로크루스테스의 침대라는 것이 있었대요. 근데 이 침대는 가로, 세로 규격이 정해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침대에 딱 누웠어요. 근데 이 규격에 맞지 않으면 팔다리가 짧은 사람들은 잡아서 늘렸고 팔다리가 너무 길어서 침대 밖으로 나오는 사람은 자르기도 했대요. 제가 이 프로크루스테스의 침대를 이야기하면 이 이야기를 듣는 사람들은 다 깜짝 놀라요. 말도 안 돼. 어떻게 침대에 사람의 몸을 맞춰. 그건 정말 있을 수도 없는 일이야. 라고 말을 해요. 그런데 생각해보면 아름다움에도 마치 규격이 있는 것처럼 기준을 정해놓고 그 아름다움의 규격에 스스로를 맞추려고 하는 우리 자신은 말도 안 돼 라고 하면서 이상하게 생각하는 사람이 없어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상하지 않나요? 저는 우리 학생들이 선생님들도 마찬가지고요. 이 절대로 예쁠 리가 없잖아를 읽으면서 근본적으로 예쁘다는 거, 아름답다는 게 무엇인지 생각해보는 시간을 좀 가져봤으면 합니다. 이 소설을 보면 봉화, 현정이, 미애, 명랑이, 태양이, 영웅이 많은 인물들이 우리 친구들이 등장하는데요. 이 친구들이 뭐 키가 크고 키가 작고 예쁘고 안 예쁘고를 떠나서 저마다 각자의 매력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을 읽으면서 우리 친구들이 또 등장인물들의 매력에 대해서 혹은 장점, 특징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책 속 등장인물들의 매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면서 아, 그럼 나는 내 매력이 뭘까? 이렇게 나의 매력에 대해서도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어떨까 싶습니다. 사실은 단점이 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런데 이 단점 같은 것은 눈에 들어오지도 않을 만큼 나를 빛나게 만드는 거, 그게 바로 매력이거든요. 그런데 우리는 나 자신의 단점에 계속 집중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런데 단점에만 계속 집중하다 보면 나중에는 아, 나는 정말 왜 이러지? 나 자신이 쓸모없게 느껴지기까지 하거든요. 그렇게 단점에 집중하기보다는 내가 잘하는 건 뭐지? 내가 앞으로 잘할 수 있는 건 뭐지? 그리고 나는 어떤 장점이 있지? 나의 장점에 오히려 집중을 하다 보면 여러분들 충분히 스스로 빛나는 그런 매력적인 사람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절대로 예쁠 리가 없잖아를 함께 읽으면서 진정한 나를 찾아보는 그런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일이나 유람을 목적으로 다른 고장이나 외국에 가는 일, 혹은 자기가 사는 곳을 떠나서 다른 국가에 가는 일 등을 우리는 여행이라고 합니다. 지금은 정말 많은 사람들이 여행을 떠나지만요. 중세에는 그렇지 않았어요. 여행은 무역이나 이민에 의해 정해진 곳으로 가는 경우에만 허용이 됐다고 합니다. 여행을 우리 영어로는 트래블이라고 하는데요. 십사 세기에 처음 이 단어를 사용했다고 합니다. 고대 프랑스 단어인 travail에서 왔다고 해요. 일하다, 몸부림치다라는 의미였다고 합니다. 여행 노는 거 아니었어? 라고 생각했던 친구들은 놀랬을 거예요. 지금 내가 있는 곳에서 떠나서 낯선 곳으로 이동하는 일, 이 여행은요, 목적이 방학을 즐기는 것이든 또는 정보를 얻기 위한 것이든 친척을 방문하기 위한 것이든 그 목적은 다 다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과정에서 대부분 어려움을 겪게 되죠. 여행길에 동행했던 친구랑 싸우길 수도 있고요. 또 길을 헤맬 수도 있고 경비가 모자라 난관을 겪기도 합니다. 초등학생에서 중학생이 되면 학교 생활부터 교우관계, 학업 문제까지 이전과는 많은 것들이 달라집니다. 낯선 곳으로의 떠남은 마치 여행과 같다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들은 이제 막 낯선 곳으로 한 걸음을 내디딘 여행자가 아닐까요? 여행길에 어려움을 겪게 되면 여행자들은 여행이라는 단어의 어원처럼 몸부림칩니다. 그런데 그 몸부림의 과정에서 장애물은 디딤돌이 되어서 우리를 성장시키죠. 지금 여러분은 이제 막 여행을 떠난 여행자라고 생각해보면 어떨까요? 낯설고 무섭지만 이 여행길에 앞으로 어떤 새로운 풍경들을 만나게 될지 생각하면 두근두근 설레이지 않나요? 지금까지 소설가 이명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